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웬일로 이렇게 경쾌한 네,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어, 비가 잠시, 네, 잠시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하늘이 정말 해가 뜨려고 네, 붉게 물들고 있는 거. 지금 저는 네, 옥수수 앞에 서 있습니다. 야채밭에 앉아서 지금은 어, 쉰세 번째 또다시 감사합니다를 기도합니다. 아, 그 시골 새들의 노랫소리가 참 합창 같아요. 아, 너무너무 좋죠. 새들의 이 지저김 소리에 제가 잠이 조금 전에 잠이 깼습니다. 오늘은 저는 건강을 위해서 정말 무엇이 필요한가 참 많죠. 뭐 건강식품도 많고 뭐 건강 건강 건강에 대한 예, 음식들이 많은데 저는 오늘은 토마토를 갖고 왔습니다. 잠시 저희 밭에 있는 토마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토마토 보이시죠? 네, 지금 약간 음, 에, 숨어서 잎사귀 사이에 숨어서 토마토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예, 완숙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예, 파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있습니다. 또 토마토 옆에는 또 수줍은 가지도 <laughs> 있습니다. 네, 어, 여기는 또 옆에는 고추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고추밭입니다. 저희 아빠께서 자그마한 텃밭을 가꾸고 계시는 텃밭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아, 토마토에 대한 예, 제가 공부를 어, 살짝 해서 토마토에 대한 이야기를, 토마토가 우리의 삶에 네, 앞으로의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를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이, 보이고 있는 이 커다란 잎사귀는 토란이라는 <laughs> 예, 야채입니다. 또 국 끓일 때 토란대를 삶아서 어, 국을 끓이면 맛있는 국이 된다 합니다. 다시 옥수수를 보여드립니다. 예, 토마토는 주로 여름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특히 토마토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얼마 나가지 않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참 효과적이라고 해요. 각종 영양소와 비타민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합니다. 특히 토마토의 색을 빨갛게 만드는 그러한 성분인 라이코펜이라는 라이코펜 들어보셨죠? 라이코펜이라는 이 성분은 젊음을 유지시켜 준다고 하니 정말 몸에 좋은 거죠. 예, 우리의 건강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특히 라이코펜이라는 불, 붉은색을 띤 이 성분은 노화가 주범인, 노화를 만드는 것은 주로 활성산소가 노화를 만드는 주범입니다. 활성산소를 내쫓는, 네, 아, 엄청난 성분이죠. 활, 활성산소를 우리 몸에서 내쫓아주는, 배출시켜주는, 네, 네, 변으로 인하여, 소변으로 인하여 내쫓아주는 그러한 작용을 하고 있다 하니 라이코펜이라는 엄청난, 네, 물질이죠. 특히 남성에 있어서는 전립선암, 그리고 여성의 유방암, 그리고 소화기에 생기는 각종 소화기암을 예방하는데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음주 좋아하시는 분들, 음, 술 마시기 바로 전에 한 잔 마시면, 토마토 주스를 한 잔 마시면 알코올을 분해하는 그, 예, 독성 물질을 또 배출시켜 준다고 하니 토마토야말로, 예, 엄청난, 예, 좋은, 어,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는 과일에 속하지 않고 채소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백 그램 토마토 한 개의 열량이 삼십오 킬로칼로리라고 하니, 아, 정말 다이어트에 좋은 거죠. 특히 수분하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토마토는 포만감도 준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식품이, 네, 토마토가 아닌가 합니다. 특히 식전에 토마토 하나를 드시고 식사를 하게 되면 포만감도 있지만 식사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하니 너무 좋은 거죠. 네. 그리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소화작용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인들은 이 국 종류, 국물 종류, 뭐 라면 국물 하면서 국 종류를 좋아하신 하는 이 저희 한국인들이 식성이 이 토마토를 먹음으로 인해서 나트륨을, 나트륨, 소금기 있죠. 소금기를 배출시켜 준다고 하니 더더군다나 우리의 예, 식단에는 토마토가 없어서는 안 되겠죠. 지금 사과값이 원래도 뭐 사과값이 엄청나게 뛸 것 같은데요. 사과보다는 이제는 식탁 위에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네, 한 다섯 개 정도, 오형제 이렇게 소담스럽게 올려놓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비타민 덩어리라고 합니다. 피부 미용에도 좋고, 피부 미용하면 또 비타민 C가 생각나죠. 네, 콜라겐 생성을 도와서 기미, 주근깨, 잡티 뭐 이런 것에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네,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 건강식품으로 음, 말할 것 같으면 토마토를 따라갈 제왕이죠. 네, 식품이 없다고 합니다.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겠지만 이 특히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토마토는 기름에 살짝, 네, 올리브유 기름에 살짝 볶거나 조리해도 그닥 그렇게 비타민 C가 파괴되지 않고 예, 좋다고 하니 더욱더 우리는 네, 앞으로 우리의 식탁에 토마토를 많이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조금 아까 제가 화면에 보여드린 것처럼 살짝 덜 익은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요. 실온에 두고 완전히 후숙 예, 익혀서 드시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토마토 소스, 요즘 집마다 냉장고에 토마토 소스가 있죠. 토마토 소스를 이용하여 각종 야채를 예, 어우러서 어떻게 하면은 맛있는 토마토 채소 수프를 만들 수 있는가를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귀로 듣는 요리. 네, 우리 주로 뭐 스마트폰이나 티비에서는 주로 요리하시는 분들이 화면을 보여드리고 재료를 보여드리고 그렇게 해서 요리를 하는데, 저는 그냥 입으로 하는 요리, 귀로 듣는 요리로 여러분께 얼마나 많이 다가갈지 알 수 없으나 받아들이시는 여러분께서 아, 저렇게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미 성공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재료는 뭐 소고기 어, 다진 거 조금, 감자 한 알, 또 당근 뭐 몇, 몇 조각, 그리고 양파 반 개, 그리고 각종 다른 뭐 야채가 있으면 같이 뭐 브로콜리나 비트 여러 가지를 어우러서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버섯이 있으면 버섯도 넣어도 괜찮습니다. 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각종 야채를 볶으면서 소금과 후추로 살짝 밑간을 합니다.
다시 올리브유를 살짝 두른 다음에 고기를 넣고 소금과 후추로 고기도 볶습니다. 네, 여러분 귀찮으시겠지만 고기와 야채는 같이 볶는 것보다는 따로 팬을 두 개 정도 이용하셔서 따로 볶아서 함께 프라스를 합해서 프라스를 시키는 것이 훨씬 제가 요리를 해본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잠시만, 잠시만 조금 있다가 다시 뵙겠습니다.